채무자 신용조사 및 재산조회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채무자의 신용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신용평가회사나 신용정보기관에 채무자의 개인정보를 제공하여 해당 정보를 조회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채무자의 신용등급, 대출 이력, 연체기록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재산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국토부나 지방행정기관의 부동산 등기부 등을 통해 채무자의 부동산 또는 자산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채무자가 보유한 부동산의 소유 여부, 면적, 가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채무자의 신용조사와 재산조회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상환 능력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됩니다. 따라서 채무자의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정확한 방법으로 신용조사와 재산조회를 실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채무자의 신용조사와 재산조회를 통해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여 채무자와의 거래를 안전하고 신뢰성 있게 이룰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채무자의 신용조사와 재산조회를 신중하게 실시하여 채무 상황을 제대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